안녕하세요. 독불이TV입니다. 아, 이거 변을 치고 나니까 벌써 하늘이 저렇게 어두갑니다. 이건 산골이어서 바로 지금 어둡습니다. 후레쉬가 켜졌습니다. 눈에 적목 현상이 일어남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또 백향이 참 백선이 꺼내다가 아, 이거 한판에서 야단이 났습니다. 저희 집의 개는 한 마리가 싸우면요, 풀려있던 개들이 다 모이거든요. 그래 싸운 걸 겨우 뛰고 데리고 나오는데 우리 백철이 있잖아요. 사람 같은 게 백철이. 백철이가 이 교육을 시키는 것 같아요. 이 백선이를 물고 막 치는데 그 백철이는 그래도 제가 이래 고함을 치면은 그래 조금 의식을 하거든요. 그래가 겨우 뛰었습니다. 그래 우리 그 백선이 얼굴 보면 막 피자국이 막 있습니다. 우리 깜순이 이놈은 막 저 옷 다 버리합니다. 아우, 제가 어지럽네요. 청소하다가 개가 많으니까 이틀만 해도 막 한 구름합니다, 변이. 이제 이놈을 계속 꺼내기 시작합니다. 우리 그 진돌이 아들. 진돌이 아들. 이제 나이가 들어야 이 몸이 굵어지거든요. 진돌이 아들. 이놈 저하고 이 친화훈련 돼 가지고 저 침 주면 좋아라고 받아 먹습니다. <laughs> 우리 그 이 천돌이가 제법 이제 어르렁댑니다. 전에 제가 얘기했잖아요. 어릴 때 하도 많이 당하고 굶고 막 피신 다니고 했는데 요즘 뭐 수컷들 보면 왕왕합니다. 막. 전에는 안 그랬거든요. 우리 백선이가 나오니까 나서니까 개들이 저리 짖는 거예요. 저 짖는 것도 전부 암놈입니다. 우리 수철이 밥 먹는 모습. 저도 저렇게 짖는 거 딱 싫어하거든요. 시끄러워서.
백향이 요 안에 있는 건 두 마리 다 백향이 딸들입니다. 요 앞에 놈은 새끼를 낳은 놈이고, 저 안에는 향옥이, 요 놈은 향단이, 앉아있는 놈은 향단이, 저 서서 밥 먹는 놈은 향옥이, 요 놈도 백향이 딸인데 순향이. 지금 짖는 거 보세요. 이 깜둥이들이 이 백향이를, 백선이를 겁을 내가 찍었어요. 자, 백선이 피한 적 보여드릴까요? 싸워가지고 막 한 8마리하고 싸웠습니다. 지금. 물고 물리고 막 가만 놔두면 개를 죽여야 하는 지독한 놈이죠. 지독한 놈인데 이 상처는 이제 백철이한테 물린 거예요. 백철이. 꺼내 오다 보면 막 있는 개들 옆에 눈에 띄면 막 그냥 들어갑니다. 어저께도 싸웠고 오늘도 <laughs> 싸웠고 완전. 그래서 제가 깡패라고 붙여놓은 겁니다. 깡패. 지금 제가 청소하는 그 삽이 개줄에 휘말려가 막 돌돌돌 감겨 있네요. 아, 요즘은 진짜 이 뭐야, 해가 너무 빨리 빠져가지고 촬영하기가 좀 그렇습니다. 이건 한 식구들이죠. 서 있는 놈이 향옥이. 엄마하고 등 높이도 거의 똑같죠. 세 마리다가 요 왼쪽에 엄마고 요 오른쪽에 요 옆에 있는 둘 다 딸입니다. 안으로 들어간 거는 우리 백향이, 요 밖에 있는 거는 우리 향옥이. 그래서 엄마를 아나 봐요. 엄마한테 와서 이렇게 있네요. 밥도 같이 먹고. 우리 향옥이 저거는 안 풀어주면 막, 그죠? 전에도 얘기했듯이 온 동네 시끄럽습니다. 풀어줘야 지가 용변을 보고 와야 여기서 편안하게 지낸답니다. 아, 어둡습니다. 오늘은 그 두루두루 촬영해 봅니다. 우리 백돌이, 우리 천돌이. 아, 구성, 그 다음에 몸집 생긴 거, 이거는 저희 집에서는 단연 천돌이가 최고입니다.
눈에 확 들어옵니다. 완전. 이놈은 우리 진돌이 아들. 이놈 또 시간이 지나가면 좀 모습이 나올 듯 합니다. 근데 이놈은 완벽하죠. 막 죽이잖아요. 그렇지 않습니까? 여러분들이 눈팅만 하지 마시고 개가 좋으면은 응원을 해주세요. 응원. 우리 옛날 진돗개를 지켜가는 사람들이 많이들 있습니다. 있어도 이 정도 되는 개는 제가 봤을 땐 잘 없거든요. 딱 밸런스 맞고 뭐 흠집이 없죠. 그죠? 완벽합니다. 완벽해요. 이런 개들에 여러분들 좋아요도 붙여주시고 또 개 전문가들 여기 많이 오시잖아요. 그러면 칭찬을 해주시고 댓글도 좀 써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눈이 다 정명현상이 생기죠. 자, 다시 한번 백선이한테로 가겠습니다. 이제 사람의 분이 빠졌는가 모르겠어요. 이놈이 그래 백선이 뭐 짓어요. 났으니까 점점 살이 찌죠. 더 굵어집니다. 야도 완벽하거든요. 누가 제 아는 사람이 싸우는 장면을 좀 찍어달라, 잠시라도 뭐 성품 강하다 강하다 말만 하지 말고 그걸 하라고 저한테 카톡을 보내왔어요. 저는 그러진 않습니다. 왜냐면은 여기는 어린 애들도 있고 나이 많은 사람도 있고 있기 때문에 싸우는 장면을 보고 마음에 상처가 될 수 있거든요. 그러면 또 그게 어느 누구한테는 힘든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. 예, 그분의 청은 제가 충분히 이해는 합니다. 저하고 또 친한 사람이기 때문에. 오늘 싸움 하고 난 흔적을 보여드립니다. 무시무시합니다, 야는. 그리고 혹시 이 진짜 싸움 잘하는 사람은 개 데리고 오십시오. 집에 암캐. 단 엉터리 개는 말고 순수진도. 그 성품도 측정해 보면 되잖아요.
줄이 꼬였습니다. 성질이 하도 그러니까 지가 막 저희 그 일하는 도구를 휘감아 가지고 제가 촬영 끝내고 풀어줘야 되겠습니다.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? 이제 강아지 짖는 소리 납니다. 요 깜순이 새끼들. 자, 이제 너무 어두워서 지금 아까하고 또 다르죠. 지금은 이제 개를 또 넣어야 되겠습니다. 여러분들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십시오.